자, 11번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알았지? 똑같아. 자, 딱 생각해봐. 첫 번째 어떻게? 우리가 실험 종류를 확인하자. 실험 종류는 넣어놓고 반응한 거니까 신경 쓸 거 없고 실험 1이니까. 두 번째 미정계수 보니까 미정계수가 없어. 아, 세 가지 생각하자. 반질, 반질. 첫 번째 구름 만드는 거 생각하고, 두 번째 반응 종결 생각하고, 세 번째 기준 변화 생각하고, 다음 변화를 보자. 요렇게 정리를 했단 말이야. 어때? 이해돼? 오케이. 자, 다음 어떻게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게 세 번째 자료 해석과 관련된 얘기잖아. 맞지? 그러면 자, 우선 자료 해석과 관련된 이 생각부터 할게. 여기서 반질이니까 AB 있고 뭐 생성물질 있으니까 이거 사용 가능하지? 맞지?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없고 지금 뭐라고 말을 못 할 거고, 뭐 기준 변화 이것도 어떻게 뭐 쓰면 되는데 이거에 지금 다 질량인데 여기다가 내가 질량을 가지고 뭘로 끌고 갈 수는 없잖아. 그럼 이것도 아니란 얘기인 거야. 알았니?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지금 이거 잡는 게 목적이 돼야 되는 거야. 사실은. 이런 식으로 벌 수 있어야 돼. 알았지? 자, 근데 그건 좀 레벨 더 높아지면 확 눈에 들어올 거야. 그냥 알았지? 그러니까 자꾸 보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자, 자료 해석이 둘 다 질량 나왔지. 맞지? 그럼 당연히 생각해야 되는 게 뭐야? 질량이 나왔다. 그럼 쌤이 질량 보존하고 반질 생각하라 했잖아. 이거 반질에 대한 얘기 맞네. 그럼 질량 보존이려면 사소한 것 좀 표현해야 되겠지. 자, 여기 어떻게? 남은 질량, 남은 질량. 그럼 여기 8이니까 여기는 어떻게? 3.5가 남겠네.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20이니까 여기는 6.5가 남겠네. 나머지는 뭐라고 얘기를 못할 것 같아. 자, 요렇게 잡아놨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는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있어. 바로 뭐냐면 이거야. 이제 네 번째 변화를 보러 가야 되겠지. 맞지? 자, 큰 변화가 있느냐? 생성물질의 양이 있어. 당연히 큰 변화가 있지. 됐어? 오케이. 그런데 요 질량이 어떻게 몇 배야? 3배야. 3배. 3배야. 그러면 오, 큰 변화가 3배란 말은 작은 변화도 3배야. 알았니? 변화가 3배가 일어났다는 얘기야. 그렇지. 아이구야, 이게 날아가네. 이게 날아가네. 마치 3배 일어나려면 이게 날아가겠네. 그렇지. 이렇게 잡으면 되잖아. 근데 자, 얘가 어떻게 지금 4.5래. 그럼 얘가 0.5가 날아갔다는 얘기 아니야? 얘는 1.5가 날아갔다는 얘기 아니야? 맞지? 그럼 얘는 3.5가 남아야 될 건데 여기 3.5 남았고 얘는 6.5가 남아야 되는데 여기 6.5 남았네. 딱 맞네. 맞지? 그러면 이제 깨끗하게 끝났지. 0.5 대 4가 되면서 얘는 어떻게 4.5가 됐으니까 1대 8대 9의 반응 질량비가 나타나겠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2대 1대 2에 바로 어떻게 반응 몰수비가 있으니까 분자량비도 잡을 수 있겠지. 자, 그러면 1대 16대 9의 분자량비가 되면서 우리가 구름을 깨끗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 얼마나 편하니. 이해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단계야. 봐봐.
그러면 여기 반응 자체도 1대 8대 9로 일어나야 돼. 그럼 얘가 다 빠지면 얘가 1이 빠지겠네. 그럼 여기 3 남겠네. 여기 3 남겠네. 그럼 여기에 얘가 9가 돼야 돼. 그럼 두 개 더해봐. 10이 딱 맞네. 맞지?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자, 다음 여기 봐봐. 아이고. 자, 여기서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겠느냐. 봐. 얘랑 얘가, 얘랑 얘가 같지? 맞지? 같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같은 변화니까 요 1.5 날아가면 여기도 1.5만 날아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12가 날아가야 되겠지. 같은 양이. 그럼 y가 10이라는 것도 결정 났네. 다 풀어버렸네. 맞아? 오케이. 자, 밑에 봐봐. x는 9다 맞고. 자, 분자랑 비는 AB가 1대 16이 나와야 돼. 틀렸다. 자, y는 12가 돼야 되겠지. 그럼 답은 1번 정답이 돼. 요렇게 잡을 수 있겠네. 무슨 생각해야 되는지 알겠지? 자꾸 그 생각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다. 알았지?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